저는 영상 편집을 독학으로 배우고 난 후 현재 모 유튜버의 영상 편집 알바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 저를 채용한 유튜버는 구독자 수가 15만 명 정도 되는 먹방 유튜버인데요. 먹방을 시작한 지 6개월도 채 되지 않아 구독자 수가 날이 갈수록 쑥쑥 늘어나고 있어요. 음식을 먹을 때 진공청소기처럼 흡입하는 수준으로 먹는데도 불구하고 늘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어 구독자들에게 인기가 많거든요. 그리고 이 유튜버는 한국인이지만 일본을 타깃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어 한국보다 일본 구독자분들이 더 많습니다. 피자 라지 2판 이상은 기본이고요. 어떤 음식을 먹어도 항상 5인분 이상을 먹는데 그걸 먹고 난 후에도 고칼로리 디저트까지 남김없이 다 먹어치워버려요. 그걸 본 구독자들은 와, 그렇게나 많이 먹는데 날씬하시다니 부러워요. 이쁜 사람이 복스럽게 잘 드시니 너무 보기 좋아요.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는데요. 하지만 전 그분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. 전혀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. 라고요. 왜냐하면 그 유튜버는 음식을 씹고 뱉거든요. 씹뱉하는 장면을 일일이 편집하는 건 당연히 영상 편집자인 제 몫입니다. 그리고 이 유튜버는 음식을 씹고 뱉는 이유에 대해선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요. 난 살이 되게 잘 찌는 체질이야. 이때까지 영상 속 음식을 다 먹었더라면 난 지금쯤 고도비만 됐을걸? 운동으로는 한계가 있다고. 그렇다고 음식을 아예 안 먹는 건 아니지만 가끔 음식을 좀 섭취했다 싶은 날에는 먹토까지 하기도 한다더군요. 남들이 보기엔 그저 이쁘고 마른 사람이 복스럽게 잘 먹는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뒤에서 씹뱉하는 장면을 계속 편집해야 하는 저로서는 너무 힘들더군요. 그렇다고 돈을 제대로 받는 것도 아닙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클릭할 수 있도록 썸네일에도 엄청 신경을 많이 써야 해요. 땡땡씨, 썸네일에 올려진 음식 사진 말이야 너무 맛없어 보이거든? 음식 부분만 누끼 제대로 따서 확대 좀 시켜봐. 보정도 좀 많이 해주고. 네. 제가 예전엔 다른 먹방 유튜버의 영상 편집 일을 할 땐 씹뱉하는 장면이 없어 힘들지 않았는데 이 유튜버의 영상은 편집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예요. 별거 아닐지 몰라도 이것도 은근 노가다거든요. 그래서 전 당당하게 페이를 더 달라고 요구했어요. 유튜버님, 영상 편집 작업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뱉는 장면들을 일일이 다 편집해야 하고 썸네일도 계속 몇 번씩이나 수정 요청을 하시는데 페이 좀 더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런데 돌아온 답변은 땡땡씨, 많이 힘들었어? 미안해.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고작 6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현재 돈을 많이 못 벌어. 나중에 채널이 더 커지면 그때 돈 더 줄게. 나 지금 돈이 별로 없어서 월세도 못 내고 있어. 정말 황당하고 어이없는 답변이었어요. 영상 하나 찍어 올리면 조회수 10만에서 20만 정도가 넘는데 돈을 많이 못 번다니.
간혹 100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먹방 영상도 있었는데 그런 거짓말을 하니 정말 화가 났어요. 그리고 돈 없어서 월세도 못 내고 있다는 사람이 SNS엔 명품을 휘두르고 있는 사진과 비싼 음식 사진으로만 가득하더군요. 그걸 보고 너무 화가 나서 조만간 일을 그만둘 생각인데요. 그냥 이런 먹방 유튜버도 있다는 걸 알리고 싶어 사연을 보내봤어요.